요즘 저탄소 태양광 같은 환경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경기 부양과 고용을 촉진시키는 이 그린 뉴딜 정책이 있던데 한국도 뉴딜 정책에 맞춰서 뉴딜 펀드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린 뉴딜 ESG 상품도 있나요?
저희 회사도 이제 그린 뉴딜 ESG 상품이 있고요. 그 이름은 신한 아름다운 SRI 그린 뉴딜 펀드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상품의 가장 큰 특징 뭘까요?
네, 신한 아름다운 SRI 그린 뉴딜 펀드는 당사의 대표 ESG 펀드로 국내 주식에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2005년에 이제 처음 출시된 사회적 책임 투자 펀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ESG 요소들이 이제 투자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 단순히 이제 착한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 ESG 경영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펀드고요. 또 정부의 이제 그린 뉴딜 정책 관련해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에도 같이 투자하고 있는 펀드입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잘 따라가시네요.
네.
네. 그렇다면은 투자 방식과 관련해서 이 운용 전략과 대표적인 투자 종목에 무엇이 있을까요?
네, 기본 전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ESG 평가를 통한 투자를 한다라는 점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그리고 ESG 관련 이슈라든지 아니면 테마에 좀 선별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펀드 같은 경우에는 외부 ESG 자문사의 ESG 평가와 그리고 당사 내부 리서치의 ESG scoring을 종합해서 투자 유니버스를 결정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 기업들 중에서 재무적 성과가 우수한 기업들을 이제 전체 포트폴리오 한 70% 정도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파 전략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린 뉴딜 정책 등 이제 ESG 관련 이슈나 테마에 이제 한 30% 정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알파 전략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좋은 투자 전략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이게 상대적으로 보면은 ESG scoring을 통한 투자는 좀 기본적으로 좀 장기 성과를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알파 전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됐을 때 한 번씩 올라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걸 통해서 이제 플러스 알파를 추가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러면은 자산운용회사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신경을 계속 쓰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근데 엄청 신경을 쓰면서 <laughs> 운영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이런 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저희가 리서치를 하면서 이제 그런 테마나 이슈들이 올라올 때마다 그런 것들을 리서치해서 관련 종목들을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기업의 재무제표를 주로 활용하는 일반 펀드와는 달리 이런 환경적 책임, 사회적 책임, 그리고 지배 구조 등을 함께 평가해서 이 성과가 높은 기업에 투자를 하는 펀드를 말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운용 판매 보수의 10%를 그 사회공헌 기업으로 적립하는 것 같은데 정말 좋은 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어떤 기부 활동 해오고 계신가요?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 펀드에서는 이제 운용 판매 보수의 10%를 적립해서 사회공헌 활동들을 이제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코로나 이전에는 이 재원을 활용해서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어린이 캠프를 개최를 했었고요.
음,
코로나 이후, 그러니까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고용에 좀 기여할 목적으로 굿윌 스토어의 기부 활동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굿윌 스토어. 기증한 물품이나 옷을 판매하는 곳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좋은 활동 많이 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정말 변화하는 세상에 굉장히 유망한 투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혹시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아, 네.
<laughs> 네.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네, 맥도날드 가면은 맥플러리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네.
저희 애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오레오. 네. 근데 예전에 이 아이스크림 뚜껑이 플라스틱이었거든요. 근데 2019년도서부터 이 플라스틱 뚜껑이 종이로 바뀌었어요.
아,
그러면서 제가 기사를 한번 찾아보니까 이 플라스틱 뚜껑으로 바꾸고 나서 이 1년간 생산량이 14톤이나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그 ESG 펀드들 국내에 추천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글로벌 기업들이 먼저 ESG와 관련된 기업 활동들을 더 먼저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이와 관련해서 추천해 주실 만한 해외 펀드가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ESG에 대한 논의들이 훨씬 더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저희 회사에서도 글로벌 기업에 투자하는 신한 글로벌 지속가능 경영 ESG 펀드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신한 글로벌 지속가능 경영 ESG 증권 투자 신탁. 너무 깁니다. <laughs> 아, 가장 큰 특징 뭘까요?
어. 네, 신한 글로벌 지속가능 경영 ESG 펀드는 지속가능 성장을 이제 추구하는 ESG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인데요.
네.
ESG 주식형의 60%, 그리고 글로벌 단기 채권형 펀드의 이제 35%가량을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ESG 기업을 찾아서 직접 투자하는 펀드는 아니고요.
아, 네.
해외에서 이제 운용이 되고 있는 우수한 ESG 주식형 펀드들을 선택을 해서 투자하는 이제 재간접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앞에서도 글로벌 단기 채권 비중이 한 35% 정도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주식 혼합형 펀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위험, 중수익 그리고 주식형 펀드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용되는 펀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단기 채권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편입 비중 면에서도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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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럼 주로 어느 나라에 투자가 집중되어 있어요?
네, 이 펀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과 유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선진국.
네.
그럴 만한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봤을 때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유럽에 이어서 이제 ESG 도입을 가장 먼저 한 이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국민연금이라든지 뭐 이런 대형 연기금들이 오래전부터 ESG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이에 발맞춰서 이제 많은 유럽 기업들은 이미 ESG 관점에서 회사들이 경영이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러면은 큰손 투자자들이 <laughs> 이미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도 ESG 관점으로 오래전부터 운영이 되고 있는 측면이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근데 반대로 신흥국 그리고 아시아 이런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ESG 관점의 경영 그런 준비들이 아직은 부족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투자 비중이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신흥국가보다 선진국가가 조금 더 빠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저런 투자 전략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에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선진국의 기업들에서는 발빠르게 ESG 경영을 계속 추구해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런데 사실상 기업마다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비재무적인 요소를 가지고 점수를 평가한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네, 펀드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ESG 요소들이 펀드의 투자 프로세스에 전반적으로 잘 녹아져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ESG 전담 인력, 그러니까 리서치 인력과 운용 인력들의 규모가 충분히 큰가에 대한, 그리고 역량이 충분한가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필터링 과정을 통과한 펀드들 중에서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좀 오랫동안 내고 있는 그런 펀드들을 저희 신한 글로벌 지속가능 경영 ESG 펀드에서는 최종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ESG 경영을 꾸준히 해온 기업들만 골라서 담는다 이런 얘기신 거죠?
네, 정확히는 ESG 경영을 꾸준히 해온 기업들을 담고 있는 펀드,
네. 네, 담고 있는 현재 진행형.
예, 담고 있는 펀드들을 이제 저희가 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은 그 하이펀드 ESG가 뭘까요?
하이펀드의 ESG는 사실은 각각 펀드마다 조금 특징들이 있지만 공통적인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주류, 담배, 도박, 그리고 무기, 석탄, 그리고 환경 유해, 화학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성인 산업, 이런 사회적 가치를 훼손하거나 아니면은 환경적으로 이슈가 있는 그런 기업들은 좀 지속가능 성장이 낮다라고 보고 투자에서 배제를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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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대로 사회나 환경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기업들에 선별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장기적으로도 시장을 상회하는 수익률을 좀 추구하는 그런 펀드들이 저희 펀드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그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만약에 내 돈이 석탄 발전에 투자가 되고 또 무기 제조에 투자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ESG 펀드가 나온 이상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다면 수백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ETF 있잖아요.
네네.
이 ETF나 일반 주식형 펀드와 뭐가 다를까요?
네, 이들 펀드들은 각각 40개에서 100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해서 차별화된 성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저희 펀드에 편입되어 있는 하위 펀드들의 성과는 저희가 상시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펀드 성과가 부진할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교체를 해서 새로운 펀드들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위 펀드 교체나 투자 비중 그리고 펀드 개수 조정에서도 좀 자유로운 측면이 있습니다.
너 잘못하면은 빼버릴 거야.
예.
약간 이런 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투자자분들을 대신해서 좋은 펀드들을 골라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 그러면 지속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신한자산운용의 ESG 상품 중에서 채권형 상품도 있던데 어떤 상품인가요?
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신한 지속가능경영 ESG 단기채권 펀드입니다.
네.
이 펀드는 국내 채권형 상품이고요.
네.
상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제 ESG 채권 중에서 단기 채권에 이제 투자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보통 채권하면은 주식보다 안전한 투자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ESG 채권하면 뭔가 좀 생소할 것 같긴 한데 ESG 채권은 일반 채권하고 좀 뭐 다른가요?
네. 네, ESG 채권에는 녹색 채권, 사회적 채권, 지속가능 채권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녹색 채권과 사회적 채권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녹색 채권은 신재생에너지 등 친환경 프로젝트나 사회 기반 시설에 투자하는 자금 조달을 위해서 발행된 채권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사회적 채권은 사회 가치 창출 사업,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 지원, 취약계층 지원 같은 그런 활동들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발행된 채권입니다.
되게 좋은데요?
네.
네, 듣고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속 가능 채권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지속가능 채권은 이제 환경 친화적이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사업에 이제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발행되는 채권인데요.
네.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채권들이 일반 채권과 좀 다른 이유, 다른 점을 좀 찾아보면은, 네, 일반 채권이 특정한 목적을 명시하지 않고 발행하는 데 반해서 이제 ESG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 성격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이제 발행한다는 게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기업들이 이제 ESG 경영이 좀 화두가 되고 사회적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ESG 채권의 발행뿐만 아니라 ESG 투자에도 관심이 높아지면서 ESG 채권 시장도 함께 지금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지속 가능 경영 ESG 단기채 펀드의 구체적인 투자 전략도 한번 듣고 싶거든요.
네, 저희 펀드는 ESG 채권과 ESG 관련 기업에서 발행한 채권의 최소 50% 이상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국내 ESG 평가 전문 회사인 서스틴베스트의 자문을 받아서 기업 ESG를 이제 scoring을 산정한 후에 ESG 등급이 이제 B등급 이상 나온 기업들의 채권 중에서 이제 투자 채권들을 좀 선정을 하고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ESG 목적으로 발행된 채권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ESG 채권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네, 구체적으로 그 포트폴리오를 예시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앞에서 ESG 목적 채권 그리고 ESG 기업 회사채에 투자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펀드의 포트폴리오에는 이제 롯데쇼핑에서 발행한 사회적 책임 채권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채권은 중소협력사 저금리 대출 그리고 대금 지급 주기 단축에 사용되는 채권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채권과 달리 ESG 목적으로 이제 정해져 있는 채권입니다. 이러한 ESG 목적 채권 이외에도 당사에서 이제 전문 ESG 평가 기관의 자문을 받아서 평가한 ESG 상위 등급의 회사채에도 다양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 그 펀드명을 보면 그 단기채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단기채에 주로 투자하는 펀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ESG 단기채 펀드 같은 경우에는 duration 1.5년 내외의 단기채에 투자를 하고 있어서 이제 금리 변동하는 상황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ESG 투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네, 앞으로 ESG 투자가 투자의 흐름을 주도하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신한자산운용의 ESG 펀드를 여러분들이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신한자산운용의 강한성 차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